그의 희생은 절대 헛되지 않으리라. 불을 뿜는 안톤의 죽음과 동시에 막의 깊은 곳에서 뜨거운 에너지가 차오르기 시작했다. 여기까지는 나의 계획대로였다. 하지만 이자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계략을 꾸몄을 줄이야. 루크, 이자야말로 참으로 교활하고 치밀한 자다. 예전의 기억을 잃은 듯 긴 시간 동안 나의 수족인 양 연기를 하더니 나의 계획을 망치고 운명을 거스를 준비를 하고 있었을 줄이야. 하지만 루크 역시 운명의 바퀴에서 벗어나지는 못할 터이니. <laughs> 모든 것은 순리대로.